여자답게, 남자답게, 아니 나답게 세상을 바꾸는 성평등 이야기. 인류는 눈부시게 발전을 하고 있지만 유독 한 영역만 고정관념이나 편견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바로 성역할 인식 또는 성평등 의식입니다. 성평등 의식은 소외되는 사람 없이 모두 행복할 권리입니다. 성역할에 대한 고정관념 대신 나다움을 찾도록 도와주고 시선의 다양성을 높이기 위한 책을 소개합니다. 거미 엄마 마마, 로이스 부르주아, 시드북. 여성 예술가의 이야기. 거미에게서 모성성을 발견하고 마망이란 작품을 완성한다. 그레이스는 놀라워. 메리 호프만, 시공주니어. 그레이스가 흑인이라는 이유로 피터팬의 피터가 될 수 없다고 한다. 하지만 그레이스는 멋진 연기로 피터가 된다. 내 이름은 제동크. 한지아, 바오솔. 얼룩말과 당나귀 사이에서 태어난 제동크. 서로 다르지만 함께하기에 행복한 제동크 가족. 놀라지 마세요. 도마뱀이에요. 패트리샤 벨디즈, 청어라마의 파충류를 사랑한 여성 과학자 조앤 프록터 이야기. 전세계 여성 동물학자들에게 새로운 길을 열어주다. 다녀왔습니다. 홍민정, 담비 어린이. 시각장애인 안내견으로 9년을 살아온 담비. 담비의 시선으로 장애인의 세상을 이야기한다. 뜨개질하는 소년, 크레이그 팜랜즈, 책과 콩나무. 축구보다 뜨개질을 좋아하는 라피. 라피를 통해 나와 다른 사람을 이해하고 편견 없이 세상을 바라보는 시선을 보여준다. 로비의 소원, 시린 임브리지스, 비룡소. 할아버지와 손녀 사이를 흐르는 따뜻한 애정과 여자라는 한계를 극복하려는 로비의 야무진 의지. 말라깽이 챔피언, 레미 크루종, 시드북. 힘센 오빠들 사이에 치여 자라던 파블리나. 피아노를 그만두고 권투를 시작하다. 메리는 입고 싶은 옷을 입어요. 기스 네글리, 원더박스. 바지를 입는다는 이유로 수많은 반대에 부딪히지만 끝까지 신념을 굽히지 않는 메리.
나는 남자 옷을 입지 않았습니다. 내 옷을 입었을 뿐입니다.
셜리야, 물가에 가지마. 존 버닝햄, 비룡소. 아이를 보는 어른의 협소하고 경직된 시선과 아이가 꿈꾸는 자유로운 세계의 대비. 씩씩한 엄마, 달콤한 아빠, 망고자타 스뱅드로브스카. 불빛. 성 역할을 허물고 조화롭고 행복하게 살아가는 엄마 아빠의 이야기.
알록달록 내 손톱이 좋아. 일리시아 아코스타. 꿈꾸는 달팽이. 손톱 칠하기를 좋아하는 벤. 벤이 처한 현실과 갈등을 극복하는 과정. 여자 남자 정해져 있을까요? 나카야마 치나스. 고리 이야기. 물고기들은 상황에 따라 성역할을 바꾸어가며 살아간다. 물고기들의 남녀 성역할에 대해 들어보기. 여자도 달릴 수 있어. 아네트 베이 피멘텔. 청어라마에. 보스턴 마라톤을 달린 최초의 여성. 바비 기비의 위대한 경주 이야기. 우, 미자, 박수, 노란 상상. 노동을 통해 스스로에 대한 존재와 생동감을 느끼는 이 세상의 모든 미자들을 위한 응원의 박수와 위로. 우리 손으로 우리 집을 지어요. 조너선 민, 주니어 김영사. 가족이 살 집을 직접 짓는다. 누구 하나 불평하지 않고 서로 힘을 모아 집을 짓는 과정을 담았다. 우리 학교에 호랑이가 왔다. 김정신, 웅진 주니어. 분홍색을 좋아하는 남자아이 쥐니를 통해 우리 학교와 사회에 팽배한 성고정관념을 지적한다. 쥘리의 그림자, 크리스티앙 브루에, 이마주, 프랑스 68혁명, 금지하는 것을 금지하라를 모토로 자유와 항의를 외쳤다. 68혁명 즈음에 발간된 책, 성고정관념을 넘어 정체성에 대해 질문을 던지고 타인에 대한 이해와 인정을 찾는다. 진정한 챔피언, 키안 에브라히미, 모리알, 최고가 되기를 원하는 부모, 자기 모습에 만족하는 아이, 모두가 행복해지는 방법을 찾았다. 호숭이 무술, 이은지, 후주가 마이테이. 호숭이들은 남녀 상관없이 각자 잘하는 기술을 익히고 모두 함께할수록 강해지는 기술을 배운다. 평등한 나라, 요한나 올레흐, 불빛. 평등한 나라에는 파란 곰과 분홍 곰이 산다. 그런데 진짜 평등한지 의심스럽다.
성인지 감수성이 한층 업그레이드되는 시간이 되었나요? 모두가 행복한 사회를 꿈꿔봅니다.